여러분 반갑습니다. 요한계시록 69번째 묵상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계시록 15장 5절에서 8절입니다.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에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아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릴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일곱 대접의 심판이 시작되는 말씀이에요. 주목할 건요, 하늘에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린다 하는 표현입니다. 우리는 심판 그러면 무슨 지하세계가 열리고 거기서 용이나 짐승이 나와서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겠거니 생각할지 모르지만 오늘 본문은 그런 것이 아니라 하늘이 열리는 이야기예요. 요한은 하늘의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는 환상을 보는데요. 중요한 건요, 왜 증거 장막의 성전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요? 이 증거 장막의 성전이라는 건요, 출애굽기에서 언급된 성막, 곧 언약궤가 있는 장소를 의미해요. 생각해 보시죠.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 언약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장소지만 불순종한 자들에게는 그 말씀의 언약의 공의로 심판하는 장소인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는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구원이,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심판이 그 결과로 주어지는 엄중한 자리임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인 거죠. 이 자리가 하늘에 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일곱 천사가 그 성전에서 나옵니다. 이들은 금띠를 띠고 빛난 옷을 입은 자들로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할 대행자들이에요. 그리고 성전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이 연기가 가득 차서 천사들조차도 다시 들어가지 못할 만큼 이 강력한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나타나요.
이건요, 출애굽기와 열왕기상에서 모세와 제사장들이 성막과 성전에 들어가지도 못했던 장면과도 일치하죠. 여러분, 이런 증거의 장막이 열린다는 거에 이게 죄인들에게 기쁜 일이겠습니까? 환영할 일이겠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 죄인은 감히 가까이 갈 수도 없고 그 영광과 거룩함을 견딜 수조차 없는 거죠. 이 거룩함과 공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이겠습니까? 8절에서요. 일곱 천사가 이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그러나 여러분, 이 증거 장막이라는 표현에는 역설이 있는데요. 성막을 보면 이 지성소 안에 증거궤, 언약궤가 있는데 이 궤를 놀랍게도 속죄소, 쉽게 말하면 이 궤의 뚜껑이죠. 이 뚜껑의 이름이 속죄소예요. 이 속죄소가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덮고 있어요. 속죄소는요, 죄를 속하는 자리, 그런 뜻이에요. 이 속죄소가 하나님의 공의를 덮고 우리의 죄를 가리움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는 자리. 그래서 이 속죄소를 다른 말로 시은소, 그렇게도 부릅니다. 여러분, 이 속죄소가 누구이겠습니까? 예수님을 상징해요. 이 말인즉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을 속죄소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덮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늘의 성전이 열린다는 건요, 전혀 다른 양면이 있는데요. 예수님 밖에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쏟아지는 날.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기쁨과 찬송이 터지는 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지금 우리는 어떤 길 위에 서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시은소, 속죄소로 알고 날마다 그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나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 하늘의 증거 장막이 내 삶에 풀어지고 열리는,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갈까요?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하나님의 공의를 덮어 이 심판이 영광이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이 날을 고대하고 기다리는 자들이에요. 동시에 이 날들을 지금 여기서 오늘 우리의 삶에서 살아가는 자들인 줄 믿습니다. 이 증거 장막이 날마다 우리의 심령에, 우리의 가정에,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열리는 예배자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